자, 지수함수 그래프 구십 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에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 제곱 플러스 이라는 그래프가 있대요. 이 그래프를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그래프의 개형을 구하시오라고 문제가 나왔어요. 자, 지수함수 그래프입니다. 지수함수의 특징은요, 밑수가 예, 일이 아닌 양수가 나와야 돼요. 여기 있는 마이너스를 마이너스가 이 밑수 자리에 붙어있다라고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 마이너스는 무조건 누구 거야? y 거예요. 즉, 이 식의 상황은 이래요. 원래 y는 마이너스로 묶어서 y 겁니다. 삼의 x 플러스 일 제곱. 뭐 여기 플러스 이가 있었네? 그럼 마이너스가 앞으로 나갔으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네. 즉 무슨 얘기냐? y는 삼의 x 플러스 일 제곱 마이너스 이라는 함수의 그래프를 어머, y가 갑자기 마이너스로 바꿨다는 건 x축 대칭했단 얘기예요. 그리고 그 x축 대칭한 그래프를 다시 y축 대칭하시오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즉 상황은 이래요. 원래는 바로 요 가로 안에 있는 삼의 x 플러스 일 제곱 마이너스 이라는 함수였는데 뜬금없이 y가 마이너스가 됐다는 건 x축 대칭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 결과로 나온 이 전체 그래프를 문제에서 다시 y축 대칭해봐. 그랬을 때 어떤 그래프가 나올까? 요 물음표의 그래프의 개형을 찾아봐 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만 잘 그리고 x축, y축 대칭 하시면 되겠죠. 자, x축, y축 대칭 한 번씩 한 거 원점 대칭이죠. 어쨌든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얘를 그림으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요. 중심의 좌표가 지수를 영으로 만드는 x값 마이너스 일, 지수 전체가 없다고 해서 나오는 y값 마이너스 이예요. 아, 그렇구나. 마이너스 일에다가 마이너스 이인 요 점이 중심이구나. 그럼 이 중심을 기준으로 해서 지수함수를 그리려면 점근선을 그려주셔야 되고요. 요 녀석보다 위로 일만큼 떨어져 있는 바로 요 점을 지나는 그래프 그려야 됩니다. 밑수를 봤더니 삼이네요. 와우, 증가함수구나. 이렇게 그려야 돼. 그런데 절편을 지나고 있기 때문에 x절편 잡아줄 거예요. 아, y절편 잡아줄 거예요. y절편 구하기 위해서 x자리에 영 대입해. 그럼 뭐야? 삼 빼기, 어머, 일이구나, 일. 바로 요 점을 지나는구나. 일, 요 정도 점을 지나는구나예요. 그래서 요렇게 요 정도 점을 지나는 요런 지수함수의 그래프를 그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요 녀석을 x축 대칭 해주래요. 그래? 얘 x축에 대해서 대칭하면 그래프가 뭐 이런 식으로 나와서 마이너스 일 지나서 뭐 요런 식의 그래프가 되네요. 자, 요 빨간색 그래프를 펜 어? 노란 펜이 없네? 예. 어, 펜이 없어져서 선생님 좀 당황했어요? 네. 없군요. 어디다 선생님 팔아먹었나 보다. 파란색으로 그릴게요. 자, 요 빨간색의 그래프를 다시 Y축 대칭해주면 그게 그래프의 개형 되겠죠. 그래서 요 Y축 대칭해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빨간 그래프를 대칭해주면 뭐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나오네. 요렇게 생긴 애가 답이 되겠습니다. 이런 그래프가 몇 번에 나와 있나? 예, 몇 번이에요? 사 번 그래프 되겠네요. 답은 사 번. 그래서 함수의 그래프 속에 녹아있는 대칭 이동을 찾아내서 푸는 문제 되겠습니다. 정리하세요.